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세네트라는 보드게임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경남수학문화관 이 층 체험탐구관에는 세계 여러 나라의 보드게임이 전시되어 있습니다. 그 중에는 이집트의 전통 보드게임인 세네트라는 게임이 있습니다. 세네트는 고대 이집트에서 유래한 사후 세계로의 여정을 테마로 한 게임입니다. 인류 역사상 두 번째로 오래된 보드게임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기원전 삼천삼백 년 전부터 고대 이집트의 귀족이나 파라오 등의 상류층은 물론이고 일반 평민층까지 폭넓게 즐겼다고 합니다. 죽은 사람이 죽음의 신과 세네트를 겨루어 이기면 내세에서 영생을 누릴 수 있다고 믿었기에 고대 이집트 사람들은 틈만 나면 세네트를 했다고 합니다. 먼저 게임 구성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나라 윷놀이의 윷을 닮은 막대 네 개, 게임판, 게임말이 각각 다섯 개씩 있습니다. 세네트는 오랜 세월 전해져 오다 보니 게임 방법은 조금씩 다릅니다. 말을 보드판 위에 모두 놓고 사용하는 방법이 있고 하나씩 올리는 방법도 있습니다. 여기서는 두 가지 방법 중 게임말을 하나씩 올리는 방법으로 소개하겠습니다. 게임의 진행 방향은 출발점을 부터 도착 지점까지 리을자 형태로 진행하게 됩니다. 게임판에는 다섯 개의 특수칸이 있습니다. 이곳에 위치한 말들은 해당 칸의 특수 능력대로 움직여야 합니다. 십오 번째 칸 앙크. 이 칸에 위치한 말은 비록 상대방이 잡을 수 있는 말이라 할지라도 잡지 못합니다. 다른 말을 움직이거나 그냥 차례를 넘겨야 합니다. 이십육 번째 칸 리라. 이 칸에 말이 위치하게 되면 한 번 더 막대기를 던질 수 있습니다.
이십칠 번째 칸 물. 말이 물에 빠진다는 설정으로 해당 칸에 위치한 말은 십오 번째 칸인 앙크로 후퇴하게 됩니다. 십오 번째 칸에 다른 말이 있다면 그 뒤로 후퇴하면 됩니다. 이십팔 번째 칸 따오기. 이 칸에 위치한 말은 막대기 세 개가 뒤집어졌을 때 게임판에서 탈출시킬 수 있습니다. 이십구 번째 칸 사람. 이 칸에 위치한 말은 막대기 두 개가 뒤집어졌을 때만 게임판에서 탈출시킬 수 있습니다. 이제부터 게임 순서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막대를 던져 가장 많이 뒤집어진 사람을 선으로 정합니다. 선은 막대를 던져 정해진 수만큼 자신의 말을 이동하게 됩니다. 막대가 한 개 뒤집어지면 게임 말을 한 칸을 이동하면 됩니다. 이때 한 번 더 막대를 던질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집니다. 막대를 던져 두 개가 뒤집어지면 게임 말을 두 칸 이동하면 됩니다. 그 다음 상대방에게 막대를 넘기면 됩니다. 막대를 던져 세 개가 뒤집어지면 게임 말을 세 칸 이동하면 됩니다. 상대방에게 막대를 넘기면 됩니다. 그 다음 막대를 던져 네 개가 뒤집어지면 게임 말을 네 칸 이동하면 됩니다. 이때 한 번 더 막대를 던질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집니다. 마지막으로 막대를 던져 한 개도 뒤집어지지 않으면 게임 말을 다섯 칸이 아닌 여섯 칸을 이동하면 됩니다.
그리고 한 번 더 막대를 던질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집니다. 이번에는 상대방 말을 잡는 방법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막대를 던져 상대편 말이 있는 곳으로 이동할 경우 잡은 상대편 말은 자신의 자리와 맞바꿉니다. 하지만 상대방의 말과 자신의 말이, 말의 위치를 바꿀 수 없는 경우도 있습니다. 막대를 던져 상대편 말이 있는 곳으로 이동하였지만 상대방 말이 두 개가 나란히 있는 경우는 상대방 말을 잡을 수 없습니다. 하지만 더 큰 수가 나온다면 뛰어넘는 것은 가능합니다. 마찬가지로 막대를 던져 상대편 말이 있는 곳으로 이동할 수 하였지만 상대방 말이 세 개 이상 나란히 있는 경우는 상대방 말을 잡을 수도 없고 더 큰 수가 나온다고 해도 뛰어넘을 수 없습니다. 이동하는 말들은 마지막에 게임판을 빠져나올 수 있습니다. 하지만 첫 번째 줄에 자신의 말이 한 개라도 남아있다면 게임판을 빠져나올 수는 없습니다. 자신의 말이 모두 빠져나오면 게임을 승리하게 됩니다. 지금까지 세네트 게임이었습니다.